오늘은 이르쿠츠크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저기 제가 제 뒤에 보이는 게 앙가라 호텔이고요. 저는 오늘 아침을 포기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아침을 포기하고 지금 그린로드 마지막 코스를 지금 돌아보고 기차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그저께 그린 코스를 돌다가 말았는데 이게 마음이 찝찝해 가지고 지금 그린 코스를 찾아서 빨리 빠른 걸음으로 한번 돌고 숙소로 가서 8시 기차를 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호텔 바로 앞에 정부 건물이 있고요. 분수가 있습니다. 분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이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그린 표시가 돼 있어요. 이 그린 표시가 돼 있는데 이 길을 따라서 각종 뭐 볼거리들이 있다고 해서 걸어가는데 한 20분 30분 걸릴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화살표가 거꾸로 된 거 보면은 지금 이게 아마 13번에 여기 있네. 자, 13번에 있고요. 12, 11, 19, 8, 7까지인데 어디까지 돌지 모르겠네. 빨리 돌아보자. 자, 비가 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게 건널목이 열렸습니다. 건널목은 아주 안전하게 노란색으로 다 변했고요. 지금 네, 여기 있습니다. 녹색 길이고 지금 번호까지 있습니다. 12번 길입니다. 지금 문제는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오는 게 문제일 것 같은데, 올 때 그 얀덱스 택시를 타고 와야 되나? 코너를 또 돕니다. 코너를 돌고 이 건물 이런 거 구경해야 되는데 지금 도로에 치중하게 되네. 우산 쓰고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지금 이게 급하게 숙제하듯이 지금 막 아침을 굶어가면서 돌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다시 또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11번이네요. 11번. 11번 자리까지 왔습니다. 11번까지 왔으니까 다시 10번으로 가야 되는데 다시 나갔다 돌아가야 되나? 이거 어떻게 되나? 다시 10번을 돌아가야 되네 이게. 이게 여기서 헤매네. 이 가로수길 요거를 나무
Пожалуйста, на трамвай прямо идти, да?
나잖아요. 아이고, 저한테 길을 물으면 됩니까? 지금 이방인한테 не знаю 이래야지. Я не знаю. 직진으로 가야 되는데 길 나와야 될지 모르겠네요. 마음은 급하니까. 날씨는 한 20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비가 내려서. 오늘은 8시 기차를 타야 되는데 한 7시 한 20분 정도에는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11번인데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 없네. 여기 오케이, 발견했어요. 역시 길눈이 밝습니다. 저기서 따라가다가 절로 갔고 일로 넘어와서 그린색 찾았습니다.
자, 그린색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계속 이 길로 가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출근을 하는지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버스는 다양합니다. 이런 조그만 오래된 버스도 있고, 약간 저상버스처럼 생긴 앞뒤 문으로 세 개 문이 있는 이런 신식 버스도 있습니다. 러시아의 단면을 볼 수 있어요. 다양성, 옛 것과 새로운 것이 지금 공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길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모르겠네. 자, 새로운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이름을. 자, 마지막 날 아쉬움을 대변하듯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10번! 드디어 10번까지 왔습니다. 자, 10번까지 왔고요. 9번하고 7번, 9, 8, 7 남았네. 자, 9, 8, 7 남았는데 문제는 9까지는 괜찮은데 8이 들어갔다 나오네. 7하고. 6시 54분. 아무래도 올 때 뭐 버스를 타든지 얀덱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 분을 다투는 일입니다. 분을 다투는 일이에요. 자, 하나를 건너뛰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사람들의 표정은 약간 무뚝뚝하면서 뭐랄까요, 조금 뭐 평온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얀덱스를 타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저걸 버스를 타던가. 아, 저기 오는 저 지금 트롤 같은 그런 거를 타보지 못한 게 아쉽네요. 시간이 있었다면 저거 좀 타봤으면 좋았을 텐데. 압테카 안경점이죠. 압테카. 왜 그런지 러시아에는 압테카 안경점이 꽤 많은 편입니다. 여기도 보면 지금 또 건널목이 나왔어요. 건널목이 나오고, 여긴 트램길이네, 트램길. 아, 여기구나. 이 길인데 안 되겠어요. 일단 포기하고 하나를 포기하겠습니다. 아, 아깝네. 하나를 포기하니. 자, 보시면 얼핏 보면 유럽의 풍이 있기도 한데 약간 뭐 그렇게 세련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약간 촌스러움도 있고, 이게 좀 서두르지 말고 좀 즐기면서 가야 되는데 숙제하듯이 이 길을 걷는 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거리 구경도 하고 차들 구경도 합니다. 자, 저 트롤이 있는데 저 트롤을 한번 타봐야 되는데 한 구간을 건너뛰고 마지막 7번 구간이 저 끝에 있을 것 같아요. 가야 될 것 같아. 아, 시계탑? 이거 어디 본 건데. 이거 여기네, 여기. 아, 여기가 어제 밥 먹던 김치가 있는 데네, 보니까. 야, 그러면 결국 여기가 레닌 광장이고 왼쪽이 마르크스, 칼 마르크스 거리 같은데. 맞네. 야, 정확했어요. 아, 오케이. 여기 6번. 6번 역이야.
6번 여기 있어요. 6번 있고 이쪽은 7번이고, 보시면 여기 7번 표시가 돼 있죠. 지금 5번 일단 저기 레닌까지 건너갔다 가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돌아가는 길이 아까 그게 아까운데, 차를 타고 가야 되나 어떻게 되나 모르겠다. 자, 일단 여기가 지금 6번 코스고요. 6번 코스고, 저 앞이 레닌이고, 레닌 광장, 레닌 동상에서 쭉 가면은 130 거리가 나옵니다. 바로 지금 그 호텔에서 안가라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몇 분 걸렸는지 모르겠네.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봐봐요. 여기서 이게 두 가지 길인데, 하나는 이쪽에서 오는 길이고, 레닌 광장 5번 빨간 도시고, 자, 레닌 광장, 레닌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이게. 자, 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곳이 요 레닌이고, 교회가 있는 곳이네. 그러니까 여기서 칼막스 거리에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더 지나가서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빨리 가보자. 이거 뭐 6번 4번인데 여기 뭐야 이게? 이거 5번이구나. 5번. 5번까지 왔습니다. 저기 5번까지 왔고요. 5번에 조금 더 가가지고 두 정거장 가가지고 8번, 7번, 8번. 아, 참 8번을 좀 가봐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모르겠다. 7번으로 다시 가서 8번으로. 에라이 모르겠다. 여긴 4번인데. 자, 시간이 촉박합니다. 이거 지금. 일로 가면, 이 길은 갈 필요 없습니다. 보니까 저 밑에 알렉산드르 3세 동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는 갈 필요 없어요. 지금 제가 빨리 급하게 가도 지금 갈까 말까 하네. 마지막 저 교회가 있는 곳인데 그쪽으로 한번, 이건 지금 이 길은 돌아가지 않고 지금 옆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본 게 있는지 안 가본 게 모르겠는데 좀 다녀보니까 이제 막 방향 감각이 생기네요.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길이 아니라 한 길이 쭉 이렇게 뻗쳐져 있어요. 그 길이 아마 교회가 나온다는 길인 것 같은데, 여기가 어제 같은 김치 길인데 이게 지금 김치 앞을 왔다 갔는데, 자, 이게 김치길입니다. 김치길. 여기 김치 식당이 있고요. 어제 여기까지 왔다 갔는데 좀 더 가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가다 보면 그린색이 나오면 가고, 아니면 바로 그냥 호텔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뭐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 걷기에는 이게 문제가 없는데, 그 번호표를 보면은 T327 TF38 RUS 러시아 뒤에 있네요. 뒤에 러시아가. 여기 어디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면 다음 블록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여기 예상대로 여기 녹색 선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부터 녹색 선으로 가고요. 택시가 좀 있구나. 그래도 갈 때는 얀덱스를 타야 되겠다. 아, 여기 동방교회 교회가 있는 데구나. 이게 지금 몇 번 길인지 모르겠네. 7번 길인가 8번 길인가. 이야, 이거 완전히 분치기를 하니까 지금 잘 찾아왔는데, 자, 문제는 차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른쪽 보시면은 성당이 보입니다. 수리 중인 성당이 보이고 있어요. 아마 이 성당을 보라는 것 같아. 아, 요 몇 가지 길이, 셋 길이 있어가지고 지금 조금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가면서 이렇게 성당 이름이나 이런 거 좀 다 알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이쪽에서 돌아가네 또 이렇게. 어허. 자, 여기서 두 선이 나왔는데 이건 뭐야, 두 선이야. 넘어가서 모르겠다. 내가 먼저 가야 되겠다. 내가 바쁘니까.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표지판도 있고요. 또 어디로 가? 이런. 또 넘어가서 가네. 성당을 여기서 봐야 되구나. 지금 이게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디로 가겠다는 거지? 여기서 좀 헤매네. 아, 성당 안으로 가는 거구나. 성당 안을 구경하라. 아, 알겠어. 아, 성당 아닙니다. 아, 성당까지 왔고요. 아, 표지가 여기 있네. 자, 오늘의 목적지 8번이구나. 이게 8번. 8번. 이름이 8번까지 왔어요. 이제 8번 구만 다 왔으니까 여기서 택시를 타고 가든가 해야 되겠어. 자, 이 성당은 들어가지 못하고 외관만 구경하고 갑니다. 자, 돌아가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보니까 뭐 상들이 아마 니콜라이 2세하고 그의 부인 같은데, 이 성당 이름이 모르겠네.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자, 이것으로 걷기를 마칩니다. 자, 지금 걷기는 마쳤는데요. 지금 좀 걱정인 게 돌아갈 시간이 돼서 좀 아쉽습니다. 지금 어떤 지나가는 차를 좀 불러가지고 도움을 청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마음은 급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도와줄 차가 없네. 도와줄 차가. 그래도 한번 대봐야지, 어떡하나. 아, 좀 도와줘. 도와줄 차가 없네. 아깝네. 이 사람들. 도와주는 차가 없어요. 걸어가기는 좀 빡빡한데. 야, 부디 어디 한 차라도 좀 도움을 주길 바랍니다. 부디 한 차라도 도움을 주길 바래. 여기. 좀 도와줘, 좀 도와줘. 아, 좀 도와줄래? 안 도와주는구나. 도와줄 차가 없어요. 좀 도와줘.
저기? 어이, 고맙습니다. 안 가라, 호텔, 안 가라. 안 가라.
Я думала, вы
야, 야, garage, garage. 유즈나 garage. 안 가라, 호텔. 복잘, 복잘. 야, 저 복잘. 아이고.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Я думала, вы перейти дорогу хотите.
아, спасибо. 아, 아이고, 좀 맞습니다. 야, 그래도 아줌마가 도와줬습니다, 지금 이게. Знаю ангара 호텔. Гостиница. 자, 지금, 오, 호텔. 오, 오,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Thank you so much. 오케이, bye bye. Bye bye. 아유, 왔습니다. 아, bye bye, 고마워요. Bye bye. 이야, 이거 아주 극적으로 극적으로 왔어요. 아, 자, 이제 아무튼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гостиница 도착했습니다. 아유, 오늘 성공, 대성공입니다, 성공. 아, 오늘 아침 프로젝트는 대성공입니다. 화이팅! 자, 드디어 지금 얀덱 택시가 왔습니다. 지금
Да?
어? 목잘, 목잘.
Вокзал?
막잘. 막잘, 오케이, 막잘. Yes, yes, yes. 자, 지금 출발 약 25분 앞둔 시간인데 한 5분 정도 모자랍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좀 가달라 했는데 지금 우리 8시 5분 찼는데 이 사람 뭐 왜 이래. 아, 여기서 확 돌린다 이거지. 어우, 알았어, 알았어. 불법 좌회전 해주네. 자, 지금 시간이 약 한 5분 정도 빡빡할 것 같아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여기서 복잡해서 우회전 하다 가더라고. 오케이. 열심히 기차역으로 가고 있는데 가서 그 저기 입구에서 또 뭐 나 지금 다 뺐거든. 다 빼야 돼, 주머니 있는 거. 자, 왼쪽에 복자리 보이는데 유턴 해가지고 가려는가? 아, 이것이 이제 이르쿠츠크 역입니다. 자, 모양이 거의 다 러시아풍입니다. 복잘, 오케이. 일로 쑥 들어가더라고 보니까 이 안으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спасибо. 알았어, 알았어.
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Сколько? 265, 265 똑같아. 오케이. 울란바타르. 울란바타르입니다. 306에 나스 8시 5분 4번 플랫폼 갑시다. 울란바타르. 예, 오케이. 갑시다. 검사 또 하네, 검사 또 해. 나 Mongolian, Mongolian? Mongoli. 마릴라. 자, 8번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지금 울란바타르 가는 기차 앞에 있습니다. 그동안의 여정이 다 끝나고 이르쿠츠크를 떠납니다. 이르쿠츠크 복자리고요. 어제 한번 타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익숙합니다. 킹맨은 지금 차 못 탈까봐 걱정하지만 우리 여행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다 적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비가 조금 오는 가운데 8시 5분, 앞으로 한 10분 정도 뒤에, 15분 뒤에, 네, 지금 보면은 10분 뒤에, 네, 10분 뒤에 떠납니다. 네.
Hey, hello.
Hello. 자, 이제 또 이렇게 기차를 한번 또 타보네. 또 가져오겠습니다. 이게 지금 뭐 떠날 때가 됐는데 손님들이 별로 없네. 지금 2시간 지났는데 2시간 만에 지금 바이칼이 보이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2시간 걸렸네.
예, 이제 보인다, 이제.
깜짝이야.
내가 볼 때 한 30분, 어우, 야, 이거다. 수리앙카에 도착할 것 같은데. 오, 야스. 야, 좋아, 좋아. 즐기자고. 씻게. 바이칼이 지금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역을 지나고 있고요. 또 나무에 가립니다. 마을이 나왔는데, 이걸 못 보고 버스로만 간 사람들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기차는 계속 갑니다. 수리장카를 못 한 것 같아요. 중계방송을 마칩니다. 수리장카입니다. 수리장카. 이 풍경을 봐야지. 이게 하이라이트 맞네. 버스 타고 오다 보면 안 보이니까 저 전망대 가가지고 내려다보고.
아, 이거 처음에 올 때는 저 해안가에 내려갖고 기차 지나가는 거 보고 야, 부러워했는데 그때는 기차 타려고 생각을 못했었잖아.
그래? 전혀 못하지, 니는.
아, 근데 그 기차를 내가 타고 있다니.
참, 전혀 못했지. 전혀가 뭐야, 그냥 저 그림의 떡으로.
그림의 떡이었지. 야.
저거야, 저 기차가, 특히 우리가 올 때 그 화두가 됐잖아. 이게 볼 수 있을까, 도로에서? 나는 볼 수 없다. 니는 있다 했는데, 결국은 기차를 타야지.
있는 상황이잖아.
거기 같은
자, 술잔카를 지나면서 계속 이렇게 옆으로 바로 바이칼 호수 옆으로 기차레일이 깔려 있어서 계속 바이칼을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 최소한 한두 시간 정도 있지 않을까 싶네. 한 시간 정도? 이거 진짜 리얼 바이칼 모습이네. 야, 이때 한마디 해라. 고맙다고. 왕인데.
Thank you, 돈킴.
그래. 아, 이거 한마디로 그냥 다 풀린다. <laughs>